이번 시간에 우리 이천이십삼 년 이 회 정보처리 기사 실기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십육 번이요. 십육 번에 보니까 이제 암호화 알고리즘에 대한 그 설명이래요. 가로 안에 들어갈 그 알맞은 용어를 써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죠. 지금 여기 이제 설명에 보니까 땡땡은, 땡땡은 임의의 길이의 입력 데이터나 우리 이제 메시지요. 입력 데이터나 이제 메시지를 고정된 그 길이의 그 값이나, 값이나 우리 이제 키로 이제 변환하는 그런 이제 알고리즘이래요. 복호화가 이제 거의 불가능한 그런 이제 일방향 함수다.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그때 우리 이제 무결성 검증을 위해서 사용되고요. 그리고 정보 보호의 다양한 분야에서 이제 활용이 된대요. 그때 종류에는 에스에이치에이 시리즈가 있고 엠디파이브가 있고 엔내시라는 게 있고 스내프루라는 게 있고 이런 것들이 있대요. 이렇게 이제 임의의 길이의 입력 데이터가 됐든 메시지가 됐든 이런 것들을 고정된 길이의 값이나 키로 이제 변환한다. 그렇게 나오는데 그때 이제 변환할 때 우리가 이제 해시 알고리즘, 해시 함수라는 걸 이제 사용합니다. 해서 그때 이제 해시 함수로 이제 변환된 그런 이제 값, 그런 키, 그런 것들을 보고 우리가 이제 해시 값이다, 해시 키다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제 해시 함수의 종류에 보게 되면 에스에이치에이 시리즈라는 것도 있고요. 엠디파이브다, 그리고 우리 엔내시다, 그리고 스내프루다라고 해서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가로 안에 들어갈 그 정답은 우리 해시요. 해서 해시라고 이렇게 이제 한글로 쓰거나 아니면 영어로 쓰거나 둘 중에 이제 아무거나 써도 되는 거죠. 자, 지금 요렇게 우리 십육 번 문제가 우리 이제 암호화 알고리즘에 대해서 나왔죠. 요 암호화 알고리즘, 요 내용 좀 이제 정리 좀 하고 지나가자고요.
자, 해시라는 알고리즘이요. 요 해시 알고리즘은 우리가 해시 함수라는 걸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임의의 길이에 내가 입력할 그 데이터가 됐든 메시지가 됐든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을 해시 함수로 계산을 합니다. 계산하게 되면 어떤 특정 값이 나오겠죠. 그렇게 이제 고정된 길이의 값이 됐든 키로 그렇게 이제 변환하는 걸 보고 우리가 해시라고 해요. 그때 이제 해시 함수로 이제 변환된 값이 됐든 키가 됐든 그런 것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을 보고 우리는 해시값, 해시키 그렇게 이제 불러요. 그래서 요 해시라는 거는 데이터를 암호화할 때도 쓰고요. 무결성 검증을 할 때도 사용이 돼요. 그리고 정보 보호를 할 때도 우리가 다양한 분야에서 우리가 활용하는 게 우리 요 해시 알고리즘이요. 그래서 해시라는 거는 임의의 길이의 입력 데이터가 됐든 메시지가 됐든 이런 것들을 고정된 길이의 값이나 키로 변환하는 걸 보고 얘기하더라. 그때 사용하는 함수가 뭐다? 해시 함수다. 해시 함수다. 자, 그럼 요 해시 함수의 종류 좀 살펴보자고요.
해시 함수의 종류에 보게 되면 지금처럼 SHA 시리즈라는 게 있고요. 엠디 파이브라는 게 있고 엔대시라는 것도 있고요. Snefru라는 것도 있고 이렇게 이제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거 이제 에스에이치에이라는 요 시리즈요. 얘는 시리즈예요. 그래서 시리즈다 그러면 이제 일, 이, 삼, 사가 있다 그 얘기죠. 그래서 얘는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미국 국가보안국이 이제 설계를 했고요. 미국 국립표준기술연구소에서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얘가 이제 맨 처음에 이제 만들어진 게 SHA 영 번, 영 번을 만들고 그 이후에 이제 일 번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SHA 이 번, 이 번을 이제 발표를 했는데 이 이 번에는 이 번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엠디 파이브, 엠디 파이브가 예전에 이제 시험 문제 나왔었거든요. 이 엠디 파이브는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알 리베스트라는 이 사람에 의해서 이제 고안이 됐는데 이 사람이 이제 엠디 포, 엠디 포라는 요 알고리즘을 대체하기 위해서 고안한 그런 해시 함수, 그걸 보고 우리가 엠디 파이브라고 합니다. 얘는 이제 블록의 전체 길이가 오백십이 비트고요. 키의 길이는 백이십팔 비트. 이렇게 생긴 이제 해시 함수 이름이 엠디 파이브요. 그 다음에 이제 엔대시라는 요 함수도 있는데 얘는 이제 일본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일본의 이제 전신 전화 주식회사 여기서 이제 발표한 암호화 해시 함수, 그 이름이 엔대시라는 거고요. 얘는 이제 블록 크기 그리고 키의 길이 전부 다 이제 백이십팔 비트로 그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게 엔대시라는 요 해시 함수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Snefru라는 게 있는데 얘는 천구백구십 년도에 알씨 머클이라는 요 사람에 의해서 이제 발표된 그런 해시 함수. 얘는 이제 삼십 비트 프로세서에서 이제 구현을 용이하게 할 목적으로 이제 개발된 게 우리 Snefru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해시 함수의 종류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 요 특징이랑 여러분들이 서로서로 연관 지어가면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엠디 파이브 나온 적이 있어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우리 암호 알고리즘은 중요하다 그랬어요. 꼭 이런 특징하고 우리 알고리즘 이름 정확하게 기억하고 지나가세요.